것 같아.
근데 이거 영상은 남는다?
<laughs> 아, 그래?
어.
네.
안녕하세요.
아직 안 들어오셨어, 아무도.
아니야, 이미 들어와 계실 거야.
아, 그래?
이제 슬슬 알람 뜬다고.
우리 너드 커넥션의 라방은 인기가 없는 듯.
오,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어지러운 세상, 따뜻한 음악.
따뜻한 음악. 너드 커넥션입니다.
야, 여기 뒤에 있으니까 댓글이 안, 안, 안 보이네.
너드 커넥션이에요.
너드 커넥션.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뒤에 있으면 잘 안 보인다니까. 여러분, 아이고, 아, 속속들이 들어오고 계셔.
안녕하세요, 여러분.
좀 사람들이 모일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요즘 오프라인,
백칠십 명이면 이제 다 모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오, 오프라인에서는 그 사람을 모으기가 힘들지만 온라인에서는 일이 더 쉽다는 것을 우리가 또 깨닫는 요즘입니다.
저녁 식사는 하셨나요, 여러분? 퇴근 중이신가요? 댓글 좀 읽어줘.
안녕하세요.
<laughs> 얘네, 얘네 자기들만 읽고 말을 안 해.
헐, 미친!
아니, 아니, 너무 좋은데 얼마 못해서 너무 뭐야?
<laughs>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어.
그냥 한글을 잘 못 읽는 거.
아니, 지금 안 보여.
한 명만 자리 바꿀래?
네. 어, 아니요. 저희가 잘 한번 해볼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아니, 이게 해야 되니까 또.
아, 그니까, 어, 잘, 화이팅.
그렇죠. 자, 여러분.
올해 부산 한 번 더 와주세요.
어우, 보고 싶었어요.
부산, 아, 가고 싶다.
보고 싶었대. 사람들 보고 싶었대.
아,
여러분, 저희 진짜 오랜만에 라방 키죠. 저희가 라방이 좀 뜸했던 게 아무래도 정, 예, 진짜, 진짜
바빴어요. 진짜 바빴어요.
진짜 바빴어요.
오지게 바빴어요. 정말로. 정말. 어, 승원님 탈색 머선 일이고 너무 멋있어요.
어, 하,
이렇게 하시네.
한지 한참 됐는데.
또 있네.
아, 지금 한창 퇴, 퇴근 시간이라 지옥철 기다리시는 분들
음.
아,
많으신데, 아, 또 이렇게 라방으로 저희를 만나뵀을 때, 그러면 지하철에서 이제 옆, 옆에 사람들이 쟤, 저런 라방을 왜 보고 있지? 이러면서, 쟤는 그진가? 이렇게 되는. <laughs> 네. 그, 어, 아우, 그 뭐냐, 존밤 좋은 꿈 많이 들으시고, 꿈을 무럭무럭 키우시기 바랍니다.
열여섯 중등인데 방구석에서 존밤 조금 듣고 있어요. 아,
예.
슈스너커.
슈스너컨, 슈스너컨은 아닌, 아닌 것 같고, 예.
아, 슈퍼스타. 승원님이 참여하였습니다.
승원님은 왜 참여했지? 저
그러니까
아, 저 뒤에서 댓글 읽으려고.
사람은, 아, 오케이.
퇴근해요.
네, 백신 맞고, 아, 저희 백신을 얼마 전에 승원이 형이랑 저랑, 저랑 화요일날 맞았는데, 저희 진짜 수요일날 승원이 형도 조금 아팠고, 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로. 야, 장난 아니던데요? 모더나 이 차의 그 위력은 어마어마했어요.
그치.
네, 모더나 이 차 많이 아팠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그 백신 안 맞은 분들이 계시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힘들어요. 잘 쉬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힘듭니다. 내일 백신 맞는다고. 아이고, 내일 몇 차를 맞는, 맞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그 쉬는 텀을 꼭 놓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힘드니까. 예.
저는 다음 주 이 차 맞아요. 아이고야.
다음 주 이 차 맞는다. 아, 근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타이레놀 장전하시고요.
타이레놀 장체, 장전하시고. 예, 아플수록 건강한 거예요. 아플수록 건강한 거가 맞나? 어.
우리 넷 다 아팠잖아.
냈다 아팠지. 다.
난 별로.
어,
아, 연태형도 아팠어 그때. 힘,
형 두드러기 났잖아.
맞아.
힘들었지만 여, 여, 연태형 두드러기도 나고 부, 부작용이 조금 있었지.
아, 맞아. 두드러기 났다. 음.
우리 넷은 다 건강해.
예.
그래서.
라디오 할 때는 화요일날 밤창 라디오 할 때는 괜찮았는데 그 이후에 수요일날 아주 진짜 아주 딱 일어났는데 누가 저를 두들겨 팬 것 같더라고요. 연태형이. 아니지, 연태형이 팼으면 죽었겠지? 음, 그치. 어, 어, 모더나 이 차 맞고 삼십구 점 이 도까지 열이 올라가셨대.
아이고야.
이야.
피곤할까봐.
아, 네. 네.
지금 어디신가요?
아, 너무 좋은 댓글이 여기 달려있네요. 서영주 잘생겼다.
여기는 아지트입니다. 네, 합주하러 왔고요.
여기는 저희 합주실이고요.
이런 거 화질 빨리 돌려야지.
아, 야, 그랬구만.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이 차 맞고 바로 다음날 출근하셨대. 크, 우리 역시 우리 팬들 강력해요. 예. 야, 다들 조심하시고. 그, 저희가 이렇게 오늘 라방을 킨 이유는요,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켰어요. 저, <laughs> 네, 심심해가지고.
심심해서.
밥 시키고.
저희, 네, 밥 시키고 이제 밥 먹을 건데, 저희 오늘 합주, 합주하려고 이렇게 모였는데, 어, 저희가 간단한 스케줄이 하나 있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다들 셀프 헤어 메이크업 했거든요, 오늘. 그래서 예쁘게 한 김에 오랜만에 여러분 만나려고 이렇게 들어온 거죠. 입술색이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맞아요. 너무 예쁜 거 맞아요. 너무 예쁜 거 맞고.
오늘 올라온 게시물은 재밌으셨나요?
아, 맞아.
어, 오늘 신곡, <clears throat> 신곡만 네 개 올라왔던데.
아, 오, 오늘 티저.
네.
네, 티저를 잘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맞아. 티저의 그 구간 구간들은 누가 정했죠?
티저의 구간 구간, 네, 제가 임의로 그냥 정했는데 제가 정했습니다.
네, 박재영.
감칠맛 나게 딱 십 초씩, 십 초, 십 초, 십 초.
감칠이야, 감질이야.
네, 어떠셨나요? 티저 어떠셨나요?
<laughs> 아, 잘하네. 음. 그 야자하면서 라방 몰래 보고 계신다. 크, 좋습니다.
아, 역시 야자 때는 몰래 핸드폰을 해야 선생님한테 혼나고 아주 좋죠.
예. 야자 때는 몰래. 예, 그쵸. 저 학교 다닐 때는 카카오톡이 그렇게 활성화돼 있지 않았었어요.
있었어?
있긴 있었죠. 저 고삼 때 나왔어요.
아, 그러네. 맞네.
아, 맞아.
그래서 저, 저 때는 피엠피, 피엠피 아세요, 여러분?
스마트폰이 그때 나왔지.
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예, 얼마나 삼촌인지 좀 아셔야 돼요, 여러분.
라떼 시작. <laughs>
그 피엠피로 이제 인강 보고 이렇게 했었지.
그럼 두 달 뒤면 서른인데.
인강만 보셨나요?
그니까. 인강이요?
거기까지. <laughs> 거기까지.
두 달 뒤면 우리 서른이네.
그럼 피엠피로 뭘 봐? 뭘 얘기하는 거야?
피엠피로 게임 못하나?
뭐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예능도 보고.
아, 그렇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런 거 안 봤어요. 인강만 봤고요. 한석원 선생님 <laughs> 인강 봤어요. 네. 그, 뭐,
피엠피 추억이다. 어, 추억이시면 저분도 우리랑 동년배.
감칠이면 어떻고 감질이면 어떻습니까? 음원이 미쳤는데.
그래도 맞춤법은 잘 지켜야 돼요. 예. 그, 어, 영주 형보다 아홉 살 어리지만 삼촌이라 불러야겠군. 네, 그렇게 부르세요. 영주 삼촌. 이렇게 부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앨범, 예, 요즘 스포 이렇게 하루하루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저희 또 유어 서머와 같이 결탁을 해가지고 저희가 작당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재밌는 스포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우리가 또 이렇게 본격적으로 스포하는 거는 또 처음이잖아.
그지, 그지.
그래가지고 저희도 잘하고 있는 건지 약간 긴가민가한데 보고 계시다면은 잘하고 있다고 한 번씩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힘이 날 것 같아요. 예, 오늘 라방 한다고 했더니 저희 또 실장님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빨리 하세요, 빨리 이러면서. 예.
지금 티저로 공개된 게 몇 번까지 공개됐지?
팔 번이요.
팔 번.
팔 번 순서대로 지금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어, 팔 번.
예.
네, 그거 그 요번에 파트 투 공개된 게 신곡 네 개라서 이제 회사에 얘기해가지고 파트 쓰리랑 파트 투랑 좀 바꿔보는 게 어떠냐라고 얘기를 할까 하다가 너무 잔인한 것 같아서 얘기 안 했습니다.
아, 그 신, 신곡들을 저 나중에 하려고.
어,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
어, 아니 좀
크, 저희가
어.
너무 잔인한 것 같아서.
저희가 약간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그 공개 안 하고 애태우는 거 좋아해요, 저희 멤버들 다. 그죠? 예. 그래가지고 특히 제가 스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스포를 아주 오지게 당한 경험이 한번 있었어가지고
스포하면 영주한테 혼나요.
스포하면은 이제 와서 왜 스포하지? 이러면서 제가 이렇게 단무지 던집니다. 예.
어, 스포는 저도 싫어해서.
네, 승원님 보조개가 아주 좋을 것 같, 아주 좋아요. 잔인한 승원님 항상 응원해요. 앨범은 얼마예요? 앨범은 아직 정하지 않았고 여러분 피지컬 씨디가 아주 대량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원하신가요, 피지컬 시, 시,
내가 봤을 때 금방 소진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런가?
원하시나요?
그, 그 참고로 피지컬 씨디와 이런 굿즈에 대한 그런 모든 총괄 프로듀싱은 또 우리 큰형님 연태형의 의견이 강력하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큰 박수!
와!
네, 그, 그래서 신곡 너무 좋다 이렇게 하시는데 진짜 근데 여러분 앨범이 어떻냐면 저희가 한, 한 곡당 한 이천 번 들었나?
아, 정말 좋아요.
<laughs> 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난 아직도 듣고 있어.
이천 번 들었는데 근데 저 매일매일 매일매일 사십삼 분씩 듣고 있습니다. 진짜로. 너 듣냐?
여러분이 들으신 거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아, 그리고 방금 굿즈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되는 게 저는 더 주문을 하고 싶어요.
아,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우려가 많아서 저의 그런 뭐랄까 충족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팬들한테 한번 물어보자. 저희가 예를 들면 정규 일집 피지컬 씨디를 발매를 하면 몇 장이나 뽑는 게 좋을까요? 진짜 이렇게 막 너무 막, 막 오십만 장이요 이러지 마시고 좀 적당히 진짜로 어느 정도가 저희 맞는 걸까요? 예.
응?
일단 지금 몇 분 들어와 계시지?
지금 백육십사 분, 백육십삼 분께서 저희 시청을 하고 계신데요.
음.
어, 몇 분을, 어, 어, 얼마나 뽑아야 될지 이 팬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 네. 얼마나, 얼마나 뽑으려면, 뽑으면 되나? 한, 지난번처럼 한 오백 장 뽑을까요, 여러분?
오백 장.
<laughs> 아, 미안합니다. 그때 욕을 하도 먹어가지고 제가 수명이 늘었어요.
십만 장, 이만 장, 백만 장, 십만 장 그거 하지 말라니까 말들을 안 들어.
백만 장을 뽑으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제일, 아, 사전 예약. 사전 예약 우리 하나?
몰라.
사전 예약,
아니요.
음,
사전 예약은 아니고 수량 파악은 하고, 하기로 했었나요?
예. 그거, 네.
아니요, 수량 파악은 따로 사전 예약이 있긴 있는데
아니고요.
어,
그거는 이제
앨범 판매
어.
소속사에서 진행을 따로 할 거라 공지를 했나? 할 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어떤 분 킹 받으셨어.
네.
아, 오백 장. 아, 킹 받으셨어, 지금. 킹 받았어, 지금.
오백 장은 진짜 터무니없어서 안 된다고, 더 해야 된다고 했고요.
지금 몇, 이건 몇 장이라고 하시는 거야? 사백만 장이요?
사백만 장?
일단, 일단 현실적으로 뽑아, 뽑기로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많이 사주시면은 제가 다음번엔 더 많이 뽑을 수 있게 됩니다.
사백만 장을 뽑으라고요? 장수하세요. 예. 네, 오백 장은 그런 거 장난이고요. 그, 지난번에 욕을 하도 먹어가지고 저희도 좀 눈을 떴습니다. 오백 장은 안 된다.
오백 장은 택도 없다. 어?
최소 만 장.
근데 슬금슬금 중고시장에 씨디가 보이는 것 같던데요. <laughs> 제가 항상 한번 스캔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은 여기 안 계시니까 괜히 들어오신 분들 혼내지.
예, 그러면 안 돼. 어, 어, 이제 킹 받는다는 표현도 옛날 말이에요. 요즘은 꿀 받는다라고 한다는데? 아, 와, 꿀 받는다는 말 들으니까 완전 꿀 받네.
처음 들어본다. 꿀 받는다?
<laughs> 꿀 받는 거는 뭔 소리지?
꿀을 왜 받아?
그러니까.
야, 요즘은 정말, 음.
킹 받는다가 이제 옛날 거였어?
아, 그러니까.
나한테는 최신호였는데.
제가 만장 살 겁니다. 저는.
어?
그 아이디 기억해놔봐.
뭐야?
기다려봐.
어, 잠깐.
자, 캡,
캡처 캡처.
캡처, 캡처.
캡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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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처했어.
어, 아이디 캡처해놓고 만장.
자, 캡처, 캡처했어요.
만장.
유채 플라워님 만장.
그 지금 박제당하신 분은 어, 주소랑 <laughs> 그거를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따로 빼놓겠습니다.
네. 파란 만장 이분도 제가 캡처해 놓겠습니다.
그 선입금이고요.
파란 만장, 예, 파란 만장.
<laughs>
파란 만장, 제 지금 캡처했어요. 파란 만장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예. 킹 받네. 예. 자,
봐봤다.
다 왔나 본데?
어?
봐봤다.
밥이다.
네.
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어!
내려가 볼까요? 아, 자.
네, 저희가 마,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예, 여러분들 제가 나왔습니다. 만장으로 일치합시다.
만장으로, 만장일치! 아, 만장일치!
꿀. 아, 꿀 아니고 꼴. 꼴 받네.
꼴 받는, 아, 꼴 받는다는 우리 옛날에도 있었는데?
짜, 짜, 짜증나. 이거 또 써요. 어.
꼴 받는다 우리 어렸을 때도 있었는데?
파란 만장.
먹자!
아, 완전 꼴 받네 이러면서.
늙어야지 그냥 헐 뭐야.
요즘은 어쩔 티비죠. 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따 요즘에 이제 앨범 발매를 준비하면서 멤버들이 각자 이제 라방을 좀 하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종종 하, 시간이 날 때마다 들어갈 건데, 어, 아마 또 이렇게 종료하고 나서도 멤버들 각자 또 들어갈 거예요. 어휴, 감사합니다. 연팀 잘, 어, 저녁 드신 살 라방도 해주세요.
아, 네, 선생님 잘생겼어.
네, 저희가 라, 오늘 저녁을 좀 추잡스럽게 먹을 거라.
예, 아주 개걸스럽고 아주 질펀하게 먹을 거라.
그래서 예, 지금 다들 배고파가지고 좀 어렵고요.
예, 예.
그리고 라방을 종료하고 나서 아마 멤버들이 각자 따로 라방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밥이 왔으니까 저희는 이제 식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여섯 시 십팔 분이고 안전한 귀갓길 되시고요. 저녁 꼭 드시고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네, 이불을 덮어 쓰고 다닐 수 없으니까 패딩을 꼭 입고 다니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챙겨 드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백신, 백신 맞으시는 분들, 백신 그 후유증 조심하시고, 꼭,
아, 예, 예, 예. 아, 예, 옆머리 오늘 제가 있습니다.
연태 형 뒤에서 얼마나 답답했어요.
아우, 너무 예뻐요.
<laughs> 바로 앞에 앉자마자 입에 먹고 달려.
청산이에요, 청산. 예.
아, 이게 직접 읽어드려야 해요. 이게 좋아하신다고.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네.
네, 저희 이제 아주 저녁을 질펀하게 먹고 합주를 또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추석 되시고요.
안녕. 어?
아예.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금요일, 이제 불금이니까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건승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아.
네, 자주 들어올게요.
안녕.